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어, 토요일에 있는 프로토 총 여덟 경기 준비를 해왔고요. K리그와 epl 경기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일단은 우측에 있는 메모장 같은 경우에는 과거 동일 배당 기준으로 국내 배당과 해외 배당에서의 승무패 확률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좌측에 있는 인플레이 게임 배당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한 번씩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다양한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입하실 때 추천인 think 입력해주시면 만원 상당의 포인트가 지급이 됩니다. 추천인 같은 경우에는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리그 경기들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구 대 인천의 경기고요. 일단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승무 쪽, 해외 배당에선 비슷한 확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대구가 사 연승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오 연승까지는 조금 힘들 수도 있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요. 일단 인천이 맞대결에서 대구 상대로 이 연승을 하고 있는데 삼 연승 역시 좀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에 일단 인천의 승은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다. 또한 대팍에서의 대구이기 때문에 일단 대구가 지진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 있습니다. 어, 그런 상황에서 세, 세징야가 복귀를 하게 되면 경기력적으로는 분명히 인천 상대로는 대구가 우세한 경기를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던 이 사 연승에 대해서, 어, 이번 경기에 이기면 오 연승을 하게 되는데 K리그에서의 오 연승은 굉장히 좀 힘든 기록이라서 그렇게 본다면 이 경기 이변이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 경기는 대구의 무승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가 정배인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역배 쪽인 오버 쪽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를 좀 오버 쪽으로 바라보는 부분은, 어, 대구의 세징야가 복귀를 하게 되면 최근에 에드가도 지속적으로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고 전방에서의 김진혁 선수도 굉장히 좋고요. 어, 이런 대구의 공격력과, 어, 인천 같은 경우에는 무고사가 복귀할 가능성이 있죠. 그렇게 본다면, 어, 인천 역시 공격을 만들어가는 과정들이, 어, 크로스나 역습이나 뭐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본다면 이 경기는, 어, 언더에 가까워 보이는 경기이긴 하지만 오버가 나올 가능성 역시 좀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역배인 오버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는 제가 무승부로 이변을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인천의 풀연승이죠. 핸디캡 패배, 대구의 핸디캡 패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입니다. 어, 제주 대 수원에프씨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승무 쪽, 해외 배당에선 승 쪽이지만 무와 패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 무와 패의 빈도도 있습니다. 일단은 제주가 정배당을 받았고 수원에프씨가 원정에서의 전적이 굉장히 좋지 않은 팀이기 때문에 일단 제주가 지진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승과 무승부 중에서 좀 고민을 했었던 경기였었는데, 어, 저는 그래도 일단은 이 프로토에서만큼은 제주의 승을, 어, 조금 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제주가 주민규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부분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 그래도 이 제르소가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어, 수원에프씨는 사실 측면의 이 공간에 있어서는 이 측면 수비수들이 어, 센터백 라인들은 조유민과 박지수 라인으로 좀 단단하지만 좌우 측면에는 정동우와 김상훈 선수가 어, 불안하지 않은 부분은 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마디로 좀 불안한 부분들이 있는 어, 그런 선수라고 생각을 해서 제주의 제르소를 비롯한 좌우측 측면에 안현범이나 정우재 이런 선수들을 생각을 해본다면 어, 주민규가 없는 부분은 아쉽겠지만 그래도 한 골 정도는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제주의 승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는 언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득점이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주민규가 출전이 가능하다면 조금 오버도 고려를 해봤겠지만 아, 출전이 좀 어려워 보이는 그런 상황이라는 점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 말씀드렸다시피 제주가 일 점 차로 좀 똥줄승의 어, 결과가 나올 것 같아서 어, 제주의 어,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경기입니다. 포항 대 강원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승무 쪽, 해외 배당에선 승과 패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경기도 프로토이니만큼 어, 저는 어, 조금 더 안정적인 포항의 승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일단 강원 같은 경우에는 이 고무열과 임채민 선수가 교통사고로 출전을 하지 못하고 조재환과 이범수 키퍼 역시 좀 출전이 어려워 보이는 상황이고요. 어, 포항도 권완규나 이제 신광훈 같은 어, 주축 자원들이 징계로 결장하는 부분이 아쉽습니다. 특히나 권완규가 어, 최근에 굉장히 좋은 활약을 수비 쪽에서 보여줬었기 때문에 이 권완규의 공백은 좀 있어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강원이 결국에는 뭐 실라지나 뭐 이런 선수들이 나올 텐데 아, 고무열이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는 어, 좀 있어 보이긴 합니다. 특히나 김대원만으로는 어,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가지고 있고요. 어, 포항 역시 뭐 타시나 크베시치의 활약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어, 많은 득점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강상우나 어, 최근에 임상협 또는 팔라시오스 그리고 뭐 송민규가 있죠. 그래서 한 골 정도는 홈에서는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포항의 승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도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포항도 타시와 크베시치가 어, 용병인데 어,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긴 좀 어렵고 강원 역시 고무열의 공백은 분명히 좀 있어 보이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서 좀 득점이 많이 나오지 않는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듯이 득점이 많이 나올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포항의 일 점 차 승리를 바라보고 포항의 핸디캡 무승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경기는 K리그 투 경기입니다. 부천 대 김천상무의 경기고요. 어, 상주상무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배당적인 확률은 없습니다. 이 동일 배당이 없었기 때문에 이 배당적인 확률은 없고요. 어, 일단 이 경기는 김천이 정배당을 받았고 저 역시도 일단은 부천의 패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부천이 육 연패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칠 연패를 또 할까라는 생각이 있어서는 약간은 불안하긴 하지만 어, 그래도 김천 상무가 이 문선민이 없는 부분은 아쉽지만 수비적으로 굉장히 좀 단단한 모습을 하창래 그리고 어, 정승현 같은 이런 수비에서의 굉장히 클래스가 높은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부천의 공격력으로는 득점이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김천이 득점을 하게 된다면 어, 승리하는 그림일 것 같고 승, 어, 득점을 하지 못하면 무승부로 끝나는 경기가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그래도 조규성 선수가 지난 경기 득점을 해냈고 어, 그리고 오영규 선수도 어, 그래도 뭐, 어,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문창진 뭐 이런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의 부천이라면 김천이 그래도 무난하게 승리하는 그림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부천의 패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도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어, 두 팀의 스타일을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어, 이 상, 아, 김천 상무도 이 공격에서의 분명히 좀 아쉬운 부분들은 있고요. 어, 부천은 부천의 공격력으로 김천에게 득점하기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어, 핸디캡 무승부 이 경기 역시 좀 일 점 차의 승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epl 경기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경기고요. 리즈 대 토트넘의 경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배당적인 확률은 패 쪽입니다. 어, 승과 무승부의 빈도도 있지만 패의 확률이 가장 높고요. 제 생각도 역시 리즈의 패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이 챔피언스 리그에 대한, 어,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크고요. 리즈는 사실 동기부여가 크진 않습니다. 물론 뭐 경기를 대충 하진 않겠지만, 어, 동기부여가 큰 토트넘의 모습과 최근에 이 케인이 약간은 주춤하고는 있지만, 어, 이 베일이나 손흥민 선수가 지난 경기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대승을 하면서 최근에 흐름이 나쁘진 않습니다. 또한 리즈의 경기 스타일을 봤었을 때, 어, 분명히 이 전방에서부터의 압박을 할 거고 뒷공간에 대해서는 분명히 불안한 부분을 가져가는 팀이기 때문에 토트넘의 역습이 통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리즈의 패로 말씀을 드리고요. 어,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는 좀 정배 쪽인 오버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두 팀의 스타일이, 어, 토트넘의 수비도 단단하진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리즈의 모습을 좀 생각을 해봤을 때는 어, 저는, 어, 이 토트넘이 선제골 넣게 되면 리즈가 라인을 더 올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토트넘의 추가 득점도 좀 가능하다라는 생각, 이 토트넘이 대승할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득점이 조금 많이 나오는 오버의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핸디캡 같은 경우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토트넘이 좀 득점을 많은 득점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리즈의 경기 스타일을 좀 생각을 해본다면 또는 이 두 팀의 동기부여와, 어, 최근에 토트넘의 모습을 생각을 해봤을 때, 어, 저는 리즈의 핸디캡 패, 어, 어, 토트넘의 마인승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 경기입니다. 셰필드 대 크리스탈 팰리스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승패 쪽, 해외 배당에서는 비슷한 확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 경기는 뭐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면, 어, 셰필드의 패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무승부도 좀 끌리긴 하는, 어, 그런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승무패 쪽에서는 그다지 추천드리는 경기는 아닙니다. 왜냐면 크리스탈 팰리스의 배당도 좀 높게 형성이 됐다라는 부분을 좀 생각을 해봤을 때는, 어, 일단 위험해 보이는 경기이긴 합니다. 일단 언오버 쪽이 조금 더 각, 어, 좋아 보이는 경기고요. 일단은 두 팀 다 동기부여가 크진 않은 상황입니다. 셰필드는 뭐 강등이 거의 확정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사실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이고 오히려 이 젊은 선수들에게 기회를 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크리스탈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셰필드가 라인을 많이 올리지 않는다면 이 공간이 없을 때 크리스탈 팰리스가 약하긴 하지만, 어, 그래도 지금의 셰필드라면, 어, 연패를 하고 있는 크리스탈 팰리스가 좀 이기는 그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셰필드의 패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득점이 뭐 많이 나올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두 팀 다 동기부여가 크진 않은 상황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본다면 득점이 많이 나오지 않는 언더 쪽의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은 뭐 득점이 많이 나오진 않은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셰필드의 핸디캡 무승부 일 점 차의 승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칠 번 경기부터는 앞서 보여드렸던 인플레이 게임에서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아직 업데이트가 되지 않아서 새벽 경기라서 이 한글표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맨체스터 시티 대 첼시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비슷하고요. 해외 배당에서는, 어, 승쪽이지만 무승부와 패의 빈도도 있습니다. 어, 일단 이 경기는 좀 이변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무승부를 바라보고 있고요. 어, 두 팀 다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은 아닙니다. 하지만 첼시 쪽에 동기부여가 챔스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맨체스터, 맨체스터 시티 같은 경우에는 주중에 챔피언스 리그가 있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 때문에, 어, 조금은 로테이션을 돌릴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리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경기에서. 그래서, 어, 저는 첼시가 오히려 맨체스터 시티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분명히 맨체스터 시티가 수비가 단단하긴 하지만 이 뒷공간에 대한 불안함, 이 부분은 첼시가 노릴 수 있다라는 생각에, 어, 저는 좀 이변 쪽으로, 어, 무승부를 바라보도록 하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두 팀 다 분명히 체력적인 부담이 있는 상황이라, 어, 크게 무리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좀 득점이 많이 나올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맨체스터 시티 역시, 어, 좀 공격적으로 그다지 나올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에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 제가 무승부로 이변을 보고 있기 때문에 맨체스터 시티의 핸디캡 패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번 경기입니다. 어, 마지막 경기고요. 리버풀 대 사우스햄튼의 경기입니다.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와 해외 둘 다 승 쪽인데 해외 배당에서는 무승부의 빈도도 있습니다. 어, 이 경기는 뭐 큰 고민 없이 리버풀의 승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리버풀도 뭐 부상자가 많은 상황이긴 하지만 챔피언스 리그 어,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사우스햄튼은 어, 사실 동기부여가 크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 부상자를 봤었을 때, 그리고 징계로 출전을 하지 못한 선수를 봤었을 때, 뭐 베스테르고르나 버틀란드, 뭐 잉스, 어, 이런 선수들 주축 자원들이 출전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 리버풀이 무난하게 이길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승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는 기준점이 삼 점 오 점이라서 이 점 오 점이었으면 좀 오버도 고려를 했었을 것 같은데 삼 점 오 점이라면 어, 리버풀이 최근에 경기력이 그다지 뭐 좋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어, 득점을 어, 이 사 점 이상이 나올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사우스햄튼 역시 잉스가 없는 부분이 있다면, 어, 저는 사우스햄튼이 득점하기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리버풀이 이 대 영 내지 삼 대 영 정도로, 어, 좀 이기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리버풀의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 점 기준으로 본다면 리버풀이 그래도 이 점 차 이상은 지금의 사우스햄튼의 부상자와 징계 그리고 동기부여를 고려했을 때, 어, 이 점 차 이상은 좀 승리할 것 같다라는 생각에, 어, 마이너스 일 점 기준으로, 어, 리버풀의 핸디캡 승리, 어, 마인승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덟 경기에 대해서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 일 번 경기부터 가장 추천을 드리는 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번은 대구의 핸디캡 패배, 이 번은, 어, 제주의 언더, 삼 번은 포항의 언더, 사 번은 부천의 언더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오 번은 리즈의 패배, 육 번은 셰필드의 언더, 칠 번은 맨시티의 언더, 팔 번은 리버풀의 승, 이렇게 가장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덟 경기 중에서 어, 한 개의 픽을 가져봤고요. 어, 주력과 고배당은 이 멤버십 분들에게만 공유가 됩니다. 그래서 단톡방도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멤버십 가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부주력 픽입니다. 좀 안전해 보이는 경기들을 가져봤습니다. 첫 번째는 부천의 언더, 두 번째는 리즈의 패배, 세 번째는 맨체스터 시티의 언더로, 어, 사 점 일 배당을 책정을 받았습니다. 어, 우측의 인플레이 게임에서는 부천의 언더를 가져갔을 때, 그리고 리즈의 패배를 가져갔을 때 배당이 높게 책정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배당이 좋기 때문에 한 번씩 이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저는 일요일 프로토 경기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